네, 오늘은 전도서 삼 장 일 절로 십오 절 말씀을 통해서 인생의 때를 아는 지혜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일에는 올바른 때가 있습니다. 같은 말도 해야 할 때가 있고 하지 말아야 할 때가 있고, 아이들을 교육할 때도 혼내줘야 할 때가 있고 또 위로해줘야 될 때가 있고, 우리가 집을 사고 파는 것도 사야 될 때가 있고 팔아야 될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지혜로운 삶을 살기 위해서는 인생의 때를 바로 깨달을 수 있는 지혜가 필요한데, 오늘 전도서 삼 장 일 절로 십오 절 말씀을 통해서 세상에서 가장 지혜로웠다는 솔로몬이 그의 삶을 마치면서 우리에게 어떻게 인생의 때를 바로 깨달을 수 있는가에 대한 중요한 진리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인생의 때를 분별하는 지혜로운 삶을 살기 위해서는 첫째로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를 인정해야 합니다. 오늘 말씀 일 절에 보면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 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그랬습니다. 지혜로운 삶을 산다는 것은 내가 올바른 때를 찾아서 행동하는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께서 이미 모든 만사의 때를 정해 놓으셨음을 인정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여기서는 아멘이 나와줘야 되는 건데요. 다시 하겠습니다. 지혜로운 삶을 살기 위해서는 내가 올바른 때를 찾아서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미 모든 만사의 때를 정해 놓으셨음을 인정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아멘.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고 다스리고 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도 만세 전부터 계획해 놓으셨음을 우리가 깨달아야 되는 것입니다. 범사에 기한이 있고 만사의 때가 있다는 말은 내가 그때를 잘 정해야 된다는 것이 아니라 나의 결정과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이미 우주 만물과 함께 나의 삶도 다스리시며 주관하고 계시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전도서 삼 장 이 절로 팔 절에 보면 무엇 무엇 할 때라는 말이 스물여덟 번 반복되고 있는데, 여러 가지 상황에 긍정적인 것 열네 가지, 그리고 부정적인 것 열네 가지가 대조되어 있습니다. 이 말은 인생의 모든 일에는 오르막길이 있으면 또 내리막길이 있고요, 내리막길이 있으면 또 다시 오르막길이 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모든 일은 우리의 의지와 상관없이 전개될 때가 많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겸손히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를 받아들이고 그를 의지하며 사는 것이 지혜로운 삶의 첫걸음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삼 장 이 절로 팔 절에 보면요. 먼저 이 절에 날 때와 죽을 때, 그리고 심을 때와 뽑을 때가 있다는 것은 하나님이 사람이 태어나는 날을 정해놓으시고 또 죽는 날도 정해놓으셨다는 것입니다. 삼 절에 죽일 때와 치료할 때, 또 헐 때와 세울 때는 전쟁의 승패, 또 사업의 흥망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사 절에 울 때와 웃을 때, 또 슬퍼할 때와 춤출 때는 한 개정, 개인이나 가정, 또 국가도 재난을 당할 때가 있고 또 회복될 때도 있는데 이 모든 것이 우리의 통제권 밖에 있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지금 휴스턴에는 천년 만에 온 폭우가 내려서 휴스턴의 삼분의 일이 물에 잠기고 천억 불 이상의 재산 피해가 났는데 세계 최강대국이라 하는 미국이 이런 때 무엇을 할 수 있습니까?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이 우리의 아, 지금 현 주소 아닙니까? 오 절에 돌을 던져버릴 때와 돌을 거둘 때, 또 안을 때와 멀리 할 때는 전쟁 중 적의 성읍을 허문 다음 돌을 던져버릴 때가 있고 또 그를 돌을 다시 모아 성을 재건할 때가 있는 것처럼 서로 안아주는 우호적인 때가 있는가 하면 또 갑자기 서로 멀리하는 적대적인 때도 있다는 것입니다. 육 절에 찾을 때와 잃을 때, 또 지킬 때와 버릴 때가 있다는 것은 부귀영화가 나를 찾아올 때도 있지만 지금 허리케인, 어, 하비를 통해 집을 잃은 휴스턴 수재민의 팔십오 퍼센트가 홍수보험이 없어서 하루아침에 집과 재산 모두를 잃어버린 것처럼 우리의 모든 소유를 잃어버릴 때도 있다는 것입니다. 칠 절에 찢을 때와 꿰맬 때, 그리고 잠잠할 때와 말할 때가 있다는 것은 비참한 상황 속에 마음이 찢어지는 슬픔을 당할 때도 있지만 또다시 하나님이 회복시켜 주실 때가 있으며 아무리 선한 말이라 할 때, 할지라도 할 때가 있고 하지 말아야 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팔 절에 사랑할 때와 미워할 때, 그리고 전쟁할 때와 평화할 때도 인간 사이에 또 국가들 사이에 사랑과 미움이라는 이 극단적인 두 감정 사이를 왔다 갔다 하면서 적군이 됐다, 아군이 됐다 할 때가 돌발적으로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이죠. 한국과 중국도 박근혜 대통령이 직위에 있을 때는 중국과 아주 가까이 지냈는데 이 사드 배치가 시작되면서 갑자기 한중 관계가 악화되어서 중국인 관광객들을 대상으로 장사하던 사람들이 거의 다 망해버렸잖아요. 그러나 그동안 앙숙이었던 일본과 중국은 중국인 관광객들이 전부 다 이제 일본으로 밀려서 또 호황을 누리고 있다는 그러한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우리의 통제 밖에 있는 일이고 우리가 아무리 노력해도 바꿀 수 없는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 안에 진행되고 있다는 것을 깨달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구 절과 십 절 말씀에 보면 일하는 자가 그의 수고로 말미암아 무슨 이익이 있으랴? 하나님이 인생들에게 노고를 주사 애쓰게 하신 것을 내가 보았노라. 우리가 아무리 땀 흘려 수고해도 바꿀 수 없는 것이 이 세상 일이라는 것입니다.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하나님 앞에서 내 힘으로 할 수 없는 것이 아무것도 없음을 고백하는 사람이 참으로 지혜로운 사람인 것입니다. 사람도 이십 대, 삼십 대에는 어떻습니까? 평생 젊음을 유지할 것으로 착각하지만 가는 세월 앞에 늙지 않을 사람들이 어디에 있습니까? 요새 한국에서 나온 우스갯소리인데요. 여인의 인생을 전에는 사 단계로 얘기했다고 합니다. 소녀, 처녀, 아줌마, 할머니. 근데 요새는 바뀌어서 소녀, 처녀, 아줌마, 보톡스 아줌마 이렇게 되고 할머니는 없어졌다는 거예요. 그러나 아무리 좋은 화장품을 많이 바르고 보톡스를 많이 맞아도 가는 세월 누가 감출 수 있겠습니까? 저도 저 혼자 거울을 볼 때는요, 착각을 해요. 그래도 별로 많이 안 늙었네. 삼십 년 전 그대로야. 네. 이렇게 착각할 때가 있는데 저보다 삼십 살 아리, 아, 아래인 제 아들하고 서면은요, 어, 그냥 갑자기 그 꿈이 산산조각이 나는 거예요. 그러면서 야, 내가 더 이상 젊은이가 아니구나라는 사실을 확실히 깨닫게 됩니다. 십일 절 말씀을 보세요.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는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시종을 사람으로 측량하게 할 수 없게 하셨도다. 이 세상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를 따라 아름답게 지으셨음을 믿습니까? 또한 사람들에게는 뭘 주셨다고요? 영원한 것을 갈망하는 마음을 주셨는데 우리 유한한 인간은 영원한 하나님이 하시는 이 영원한 일을 깨달을 수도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 만사를 바라보면서 깨닫지 못하고 이해하지 못하는 일들이 종종 많이 있지만 이 모든 것이 거룩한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아름답게 계획되고 지어졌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는 깊고 높은 하나님의 뜻을 이해할 수 없는 무지하고 연약한 사람에 지나지 않음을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하나님이 되어 내가 모든 것을 다 알고 내가 모든 것을 내 마음대로 주무를 수 있다 라는 마음을 갖는 순간 우리는 가파른 내리막길로 쳐달아서 저 낭떠러지 밑으로 굴러 떨어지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나는 지극히도 미약한 사람이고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지만 모든 것을 아름답게 창조하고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합니다 라는 고백을 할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높여주시리라 믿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를 인정한다면 그 다음 두 번째 지혜로운 선택을 하셔야 되는데, 그것은 매 순간마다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는 것입니다. 십이 절과 십삼 절 말씀에 보면 사람들이 사는 동안에 기뻐하며 선을 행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는 줄을 내가 알았고, 사람마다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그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도 또한 알았도다. 이 세상에 더 나은 것이 없는 가장 지혜로운 삶이 무엇이라고요? 우리가 사는 동안에 기뻐하며 선을 행하는 것이라고 그랬습니다. 우리가 기쁨으로 선을 행하며 살 때 사람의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하는 것, 다시 말해서 우리의 삶 전체가 하나님의 선물인 축복의 삶으로 변한다는 것입니다. 아까 구 절 말씀에는 우리의 수고가 아무 소용없다 그랬는데, 여기에 기쁨으로 선을 행하며 사는 사람은 그 수고가 무엇이 된다고 그랬어요? 낙이 된다고 그랬습니다. 왜 그럴까요? 왜냐하면 우리가 선을 행하며 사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십 절에 보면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았나니. 무엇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았다고요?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았는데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라. 만세 전부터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 가운데 우리가 선한 일을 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며 살도록 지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우리를 지으신 이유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하도록 만드셨는데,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을 기뻐하며 그리스도 안에서 선한 일을 행할 때 그것이 하나, 어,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이고요. 그것이 하나님이 아름답게 창조하신 최고의 축복의 삶을 누리는 길이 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에 반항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을 인정하고 기뻐하며 그의 뜻대로 살 때 우리는 감사와 찬양이 넘치지 않는 지혜로운 삶을 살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도 이런 지혜로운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바로 지금 이 시간, 그리고 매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지금은 피곤하니까 나중에, 지금은 정신없으니까 내 발등에 불 먼저 꺼놓고, 그게 아니고 바로 지금 이 시간, 하나님, 제가 이 자리에서 해야 될 일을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를 이해는 못한다 할지라도 저를 인도하시는 하나님께 순종할 때 하나님의 아름다운 계획을 제가 경험하게 될 줄 믿사오니 지금 이 시간 순종하겠나이다. 보여주시옵소서. 이러한 마음으로 사는 사람이 가장 지혜로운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지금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톨스토이는 이야기하기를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시간은 지금 현재이고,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일은 지금 내가 하는 일이고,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사람은 지금 내가 만나고 있는 사람이라고 그랬어요. 바로 지금 이 시간 충성스러운 일꾼으로 사는 것이 가장 지혜로운 삶이라는 것입니다. 영어로도 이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제가 영어를 써서 죄송하지만 Yesterday is history and tomorrow is mystery, but today is a gift. That's why we call it the present. 어제는 과거다. 내일은 미궁이다. 그러나 오늘은 선물이다. 그러기 때문에 우리가 현재를 그 현재와 선물이라는 두 가지 다 뜻이 갖고 있는 뜻을 갖고 있는 present라고 부른다. 이런 말이 있잖아요. 여러분, 마귀가 가장 좋아하는 단어가 뭘까요? 가장 좋아하는 단어예요. 후회. 나중에, 나중에라는 말인 것 같아요. 기도, 그거 좋지. 나중에 차차 해. 말씀 공부, 그거 최고지. 나중에 시간 나면 꼭 해. 전도, 그거 반드시 해야지. 나중에 할 일 없을 때 시간 내서 해. 이것이 마귀가 쓰는 넘버원 strategy란 말이죠. 어떤 사람이 머리를 깎으러 이발소에 갔는데 사인이 붙어 있대요. Free haircut tomorrow. 내일은 이발소가 공짜입니다. 그래서 집에 갔다 그 다음날 왔어요. 오늘 공짜죠? 하니까 아니요. 사인 보세요. 내일 공짜라고 써 있잖아요. 오늘 돈 내야 됩니다. 아, 오늘인 줄 알았는데 내일이구만. 내일 다시 왔어요. 오늘은 공짜죠? 했더니 사인 보세요. 내일이. 그래서 그 사람이 평생 머리를 꼭 깎지 못하고 장발장이 되었다는 전설이 있습니다. 내일, 나음, 아, 다, 다음에, 나중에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겠다고 하는 사람한테는요, 그 내일이 영원히 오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지금 바로 이 순간, 그리고 또 그 다음 순간, 매 순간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하려고 몸부림치는 그 사람을 가장 사랑하시고 찾고 계십니다. 그 사람이 이 세상에서 가장 지혜로운 삶을 사는 사람입니다. 내가 머리를 굴려서 지금 뭐를 하는 것이 나한테 가장 이득일까? 그게, 그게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를 인정하고 겸손히 주여 저는 아무것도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아름다운 계획이 있으심을 믿습니다. 고백하고 나는 모르고 하나님은 아시니까 매 순간순간마다 주님 제가 지금 무엇을 할까요? 지금 뭐 해야 좋은 때입니까? 물어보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매 순간 순종하는 그 사람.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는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최후 심판을 준비하는 사람이 가장 지혜로운 삶을 사는 사람입니다. 십사 절 말씀에 이야기하기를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모든 것은 영원히 있을 것이라. 그 위에 더할 수도 없고 그에게서 더할, 덜 할 수도 없나니 하나님이 이같이 행하심은 사람들이 그의 앞에서 경외하게 하려 하심인 줄을 내가 알았도다. 아까 십일 절에서 사람들에게 무엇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다고 그랬죠? 영원한 것을 사모하는 마음을 우리가 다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무엇이 영원한 것이라고 그랬어요? 십사 절에 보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하시는 모든 것이 영원한 것이라고 그랬습니다. 우리가 정말로 사모하고 기다리는 것, 우리에게 진정한 만족을 주는 것은요, 유행을 따라 쫓아가는 이 잠시 이 세상의 쾌락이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하시는 모든 것이 우리가 진정으로 사모하고 기다리는 영원한 것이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자, 하나님이 하시는 모든 것, 영원토록 하늘나라에서까지 빛날 귀한 것인데, 이 하나님이 하시는 모든 것들은요, 실수가 없이 완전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할 일도 없고 덜할 일도 없어요. 하나님의 계획은 불변한 아름다운 일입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이 창세전부터 이렇게 아름다운 계획을 만드시고 실행하시는 이유가 뭐냐? 결론이 나와 있잖아요. 그것은 사람들이 그의 앞에서 뭐하게 하려 하심이라고요? 경외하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하나님의 놀라우신 그러한 계획을 보고 야, 이거, 이거 살만하네, 이거 좋네 라고 우리가 인생을 즐기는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궁극적인 목적은 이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경외란 뭐냐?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사랑하고 예배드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두렵고 떨리는, 떨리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따르며 사랑하며 예배드리는 것. 그게 경외하는 것이죠. 우리 매일 삶을 통해서 내 생각과 내 경험을 내세우고 나를 돋보이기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찬양드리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의 섭리와 주권을 인정하며 날마다 주님의 뜻을 따르고 그 일이 이루어졌을 때 내가 잘해서 그랬습니다 라고 나를 칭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이 이렇게 아름다우셨군요. 하나님이 이렇게 사랑이 많으신 놀라운 분이었군요 하면서 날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찬양하고 예배하며 사는 그 삶, 그것이 하나님이 바라시는 넘버원 소원이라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우리가 이러한 삶을 살 때 이 세상에서만 기쁨을 누리는 것이 아니라 마지막 심판대 앞에서도 두려워할 것이 없다는 것이죠. 십오 절 말씀에 보니까 이제 있는 것이 옛적에 있었고 장래에 있을 것도 옛적에 있었나니 하나님은 이미 지난 것을 다시 찾으시느니라. 이 말씀은 마지막 최후 심판 날에 우리가 행한 모든 지난 날의 일들이 하나님 앞에 펼쳐지고 우리가 그것으로 인하여 심판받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비행기가 떨어지면 어떻게 된 일이야 알고 싶으면 뭐를 찾아야 되죠? 블랙박스를 찾습니다. 블랙박스를 열어보면 거기에 조종사와 관제탑 사이에 어떤 대화가 오갔는지, 조종사가 어떻게 비행을 했었는지, 또 어떤 고도에 날다가 무슨 일로 어떻게 떨어졌는지 다 나와 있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의 인생도 주님 앞에 나아가면 마치 우리의 블랙박스가 열리듯이 우리가 평생 동안 행한 일, 일거수일투족이 다 주님 앞에 되살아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들에 의해 우리가 심판을 받는 거예요. 그런데 그 심판하는 척도가 무엇이냐? 우리가 하나님을 믿었느냐 안 믿었느냐, 다시 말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았느냐 안 살았느냐 이겁니다. 내가 예 오십 년 전에 예수 믿겠다고 손들었습니다. 그거가 아니고 진짜 믿었다면 진짜 믿는 사람처럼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았느냐 안 살았느냐입니다. 예수 믿겠다고 과거에 얘기 한번 한 거, 그걸 믿지 마세요. 과거에 믿었다면 믿음은 현재형이 되어야 됩니다. 할렐루야.
믿음은 항상 현재형이에요. 내가 삼십 년 전에, 사십 년 전에 그것이 아니라 오늘도 내일도 매 순간마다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를 인정하며 겸손히 주 앞에 엎드려 매 순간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며 하나님을 두렵고 떨려 떨리는 마음으로 순종하고 경외함으로 예배드림으로 장차 최후 심판을 준비하는 그것이 참된 기독교인의 삶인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전도서 십일 장 구 절 나중에 보겠지만요. 결론적으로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청년이여, 네 어린 때를 즐거워하며 네 청년의 날들을 마음에 기뻐하여 마음에 원하는 길들과 네 눈이 보이는 대로 행하라. 그러나 하나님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너를 심판하실 줄 알라. 오늘 여기에 보니까 청년들이 참 많이 왔습니다. 삼십 대 청년도 조금 있고요. 육십 대 청년들도 꽤 있고 오늘 팔십 대 청년들도 몇 분 오셨어요. 청년이란 것이 뭡니까? 내 자신을 믿고 내 마음대로 즐기며 한번 살아보겠다는 것이 청년들의 철없는 마음 아닙니까? 나이에 관계없이 내 마음대로 살기 원하는 인생들에게 하나님은 경고의 일침을 가하고 계십니다. 청년들이여, 내 마음의 기쁜 대로 네가 하고 싶은 대로 마음껏 살아봐. 그러나 이 모든 일이 지난 후에 너의 인생의 블랙박스가 열리고 하나님 앞에서 모든 일이 심판받을 것을 잊지 말아라 라고 이야기하십니다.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았느냐, 아니면 네 자신을 믿고 살았느냐, 이 모든 것으로 인하여 하나님이 우리를 심판하실 것입니다. 여러분은 잠시의 쾌락을 위하여 영원한 기쁨을 포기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영원한 기쁨을 위하여 잠시의 쾌락을 포기하시겠습니까? 지금 내 마음대로 하고 나중에 하나님의 심판을 받으시겠어요? 아니면 지금 하나님의 뜻대로 하고 나중에 영원한 기쁨을 맛보시겠습니까? 온 세상을 창조하고 다스리시는 하나님 앞에 겸손히 무릎 꿇고 매 순간 그의 뜻을 순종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사시다가 마지막 심판날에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 아버지의 집에 즐거운 잔치에 참여하라 라는 영원한 축제의 축제에 초대받는 지혜로운 삶을 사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